유월 중 즐길 수 있는 힐링 페스티벌 알려드릴게요. 발왕산 산목련 힐링 페스티벌 재밌겠다! 유월 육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다양한 행사들이 열리는데 발왕산 치유산책 소개할게요. 힐링 포인트 첫 번째, 케이블카에 몸을 싣고 정상에 오르는 동안 눈부신 자연을 만끽해요. 힐링 포인트 두 번째, 맑은 공기와 상쾌함이 가득 그림 같은 풍경을 눈에 담아보세요. 힐링 포인트 삼 번, 푸릇푸릇한 산 정상에서의 산책, 그윽한 향기와 좋은 성분, 우아한 산목련까지 담아보세요. 숲 해설사가 발왕산의 스토리를 들려주는데 눈과 귀가 즐겁답니다. 힐링 포인트 사 번, 체질에 맞는 약선차 블렌딩 체험, 티백으로 만들어서 차로 맛보기. 캬, 힐링의 감성까지 더했다. 유월에는 모나용평만한 곳이 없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말마다 진행하는 클래스들, 요가, 조향, 러닝, 베이킹 클래스부터 버스킹 공연, 플리마켓까지 재밌게 즐기셨다면 이벤트 참여가 진짜 마무리! 산목련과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만 하면 일사오팔 유기농 수국차 음료 증정! 산목련 삼행시를 게시글 댓글에 작성하면 객실 이용권, 워터파크 이용권을 드려요. 오늘부터 시작이니까 행사 일정 확인하고 즐겨보세요.